안녕하세요. 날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 일. 가공육 중 더 나쁜 것들. 햄은 가공육 중 하나로 나트륨, 방부제, 질산염 등이 포함되어 있어 건강에 좋지 않은 편입니다. 그런데 다음 식재료들은 햄보다 건강에 더 해로울 수 있어요. 베이컨. 베이컨은 햄보다 지방 함량이 더 높고 조리 시 발암물질 헤테로사이클릭 아민 피에이에이치에스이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나트륨과 방부제도 많아 심혈관 질환 위험이 큽니다. 소시지, 특히 저품질 가공 소시지. 첨가물과 인공향료, 방부제가 많이 들어가며 열처리 과정에서 발암물질 생성 가능성도 큽니다. 특히 설탕이나 전분, 불필요한 첨가물이 많이 포함된 제품은 영양가가 매우 낮습니다. 이. 트랜스지방 함유 식품. 햄보다 더 나쁜 식재료로는 트랜스지방이 많이 든 식품들이 있어요. 트랜스지방은 동맥경화, 심장병, 뇌졸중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인공 트랜스지방이 많아서 심혈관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튀김류, 패스트푸드, 감자튀김 등 반복된 고온 튀김 과정에서 트랜스지방 생성 가능성이 큽니다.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삼. 가공된 인스턴트 식품, 즉석식품. 라면, 컵라면. 나트륨 함량이 엄청나게 높고 방부제, 합성 첨가물이 많습니다. 또한 정제된 탄수화물 위주로 영양 균형이 무너집니다. 가공 치즈, 인공 조미료가 많이 들어간 식품. 나트륨, 포화지방, 첨가물이 과다하여 건강에 부담을 줍니다. 사. 설탕 과다 첨가 식품. 설탕은 직접적인 독성은 적지만 지나친 섭취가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을 유발합니다. 탄산음료, 캔디, 과자류. 영양가는 거의 없고 당분 과잉으로 건강을 해칩니다. 요약 및 비교. 햄은 가공육 중 하나로 나트륨, 방부제, 질산염 때문에 주의해야 하며 베이컨, 저품질 소시지, 트랜스지방 식품, 인스턴트 가공식품, 설탕 과다 식품 등이 더 해로울 수 있습니다.